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십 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십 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월 십삼일 해외 축구 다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요코하마 마리노스 대 산둥루넝에프씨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마리노스는 원정에서 열린 일 차전에서 앤더슨 로페즈와 마테우스얀의 연속골로 승리하고 준결승 진출에 유리한 고지를 점령했다. 종료 직전 한 골을 실점하긴 했지만 원정승을 따냈기에 이 경기에서 패하지만 않아도 준결승으로 갈 수 있다. 주말 감바전이 연기되며 선수들이 좋은 몸 상태로 나설 수 있는 점도 힘이다. 히다와 와타나베 등 J리그 최고의 중원이 나서 수비 라인을 보호하고 에우베르가 역습을 이끌 것이다. 산둥은 십육 강 가와사키전과 같은 상황에서 일본 원정에 나선다. 가와사키 상대로도 홈패배 이후 원정에서 네 골을 뽑아내며 역전승했는데 이 경기에서도 그런 결과를 바란다. 다행인 건 교체로 들어온 첨프가 추가 시간 골을 넣으며 한 골 차로 경기를 마쳤다는 점이다. 바코와 파투 등 해결할 수 있는 선수들을 내보내 공격적인 운영을 할 것이다. 마리노스의 승리를 본다. 산둥인 파투와 크리장, 바코 등 외인 공격수들이 해결할 힘이 있지만 일 차전에 나왔듯이 측면 수비가 상대의 전진 패스 한 번에 무너지는 상황이 자주 연출됐다. 마테우스와 에우베르가 경기 내내 측면 돌파로 기회를 볼 수 있고 로페즈와 미야이치의 안정적인 마무리가 있을 마리노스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요코하마 마리노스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본머스 대 루튼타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본머스는 순위를 끌어올리기 좋은 기회였던 최하위 셰필드전에서 무승부에 그쳤다. 경기 내내 상대를 압도한 데다 좋은 기회를 많이 만들었지만 솔랑케와 타버니에의 마무리가 아쉬웠다. 그래도 교체로 들어온 위날과 오우타와라의 골로 패하지 않고 두 경기 연속 승점을 따낸 건 의미가 있다. 다시 만나는 하위권 팀 상대로 이 경기 역시 공격적인 운영으로 골을 노릴 것이다. 루턴은 지난 주말 경기에서 팰리스 상대로 승리하진 못했지만 나름 좋은 결과를 얻어냈다. 상대의 거센 공세에 고전한 건 사실이지만 우드로우가 골을 뽑아내며 팀의 패배를 막았다. 그러나 셰필드에 패하며 시작된 하락세가 이어지는 건 부담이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승점 한 점 추가에 그쳤고 에버튼의 징계가 경감되며 강등권으로 처진 상황이다. 루턴은 칼튼 모리스를 중심으로 타이트총과 타운센트 등 최전방에 나서는 선수들이 최근 골은 뽑아내고 있다. 그러나 로스바클리의 경기력이 떨어지며 중원에서 최종 수비 보호를 잘하지 못하고 있다.
빌링과 루이스 쿡이 중원의 우위를 가져가며 경기 주도권을 가져올 것이고 솔랑케가 상대 수비를 몰고 다닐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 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인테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아틀레티코는 원정에서 열린 일 차전에서 후반 중반 이후 한 골을 내주며 패했다. 원정에서 지난 시즌 준우승팀 상대로 특유의 강력한 수비를 앞세워 무승부 이상을 노렸는데 원하는 결과를 내지 못했다. 그래도 한 골차의 열세 속에 나서는 홈일정은 그리 낙담할 상황은 아니다. 그리즈만이 부상을 당하며 빠진 점은 아쉽지만 데파이와 요렌테가 공백을 메울 수 있고 모라타는 원샷 원킬이 가능한 해결사다. 인테르는 코파이탈리아에서 당한 패배를 제외하면 최근 패배가 없다. 리그에서는 구 연승을 질주하며 압도적인 선두를 지키고 있고 슈퍼컵에서는 나폴리를 제압하고 우승했다. 거기에 아틀레티코를 잡고 일 차전을 승리했기에 챔스에서도 이 년 연속 결승 진출을 노리고 있다. 아틀레티코는 로드리고 드폴과 코케, 사울 니게스로 이어지는 강력한 중원을 보유한 팀이다. 홈의 이점을 노릴 수도 있다. 그러나 찰하노글루와 바렐라, 미키타리안 등이 나설 인테르 상대로 경기 주도권을 가져오긴 어렵다. 막강 중원이 상대의 공세를 막아내며 쉽게 흐름을 주지 않을 인테르가 구십 분을 잘 막아낼 것이다. 이번 경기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도르트문트 대 아인트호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도르트문트는 원정에서 열린 경기에서 터진 말렌의 골로 귀중한 무승부를 거두고 홈으로 돌아왔다. 에레디비지의 무패를 달리는 일 위 팀을 원정에서 상대한 경기였기에 원하는 결과를 얻었다고 볼 수 있다. 때문에 홈에서 승리하기만 하면 팔 강으로 갈 수 있는 기회를 잡았고 경기 시작과 동시에 공격적으로 상대를 몰아칠 것이다. 사비처와 브란트 등이 중원에서 라인을 올리며 경기를 운영할 것이다. 호벤은 후반 초반 터진 룩데용의 동점골 이후 경기를 지배했지만 추가골을 넣지 못하며 무승부에 그쳤다. 패하지 않은 건 다행이지만 원정에서 난적 상대로 승리가 필요하다. 그래도 도르트문트 상대로 맞불을 놓는 것은 부담이기에 이번 원정에서는 바카요코와 로사노 등을 앞세운 역습에 임하고 수비 위주로 경기를 풀어갈 것이다. 호벤은 이번 시즌 아스날과 리그컵 페예노르트에 당한 패배를 제외하면 패배가 없는 팀이다. 어떤 팀 상대로도 구십 분을 버틸 힘이 있다. 그러나 승자독식 경기에서 강팀을 원정에서 만나는 건 부담이다. 산초와 말렌, 무코코와 아데예미 등이 최전방과 측면을 오가며 기회를 만들 수 있고 퓔크루그가 해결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파리생제르망 대 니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은 십육 강에서 리그 이 위인 브레스트를 완파하며 팔 강으로 왔다. 최근 몇 시즌간 프랑스컵 대회에서 확실하게 로테이션을 가동하는 등 크게 신경을 쓰지 않는 모습이었는데 트래블을 원하는 이번 시즌은 우승을 노리고 있다. 리그에는 압도적인 선두고 챔스에서도 소시에다드를 잡고 팔 강으로 진출하는 등 최근 페이스가 좋다. 니스는 십육 강에서 몽펠리에를 잡고 팔 강에 올라왔지만 파리 생제르맹을 만나게 됐다. 그 경기 승리 이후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일 승도 챙기지 못하는 등 흐름이 좋지 않은데 최강팀을 상대해야 한다. 지난 주말 경기에서는 홈의 이점을 살리지 못하며 몽펠리에에 패하기도 했다. 라보르드와 게상 등 최전방 공격수들의 골 결정력이 떨어졌고 강력하던 수비가 흔들리고 있다. 파리의 승리를 본다. 니스는 보우다우이와 울리언 등 수비 보호가 되는 볼란치들의 라인을 내리며 수비 위주로 경기를 운영하려 할 것이다. 그러나 자이르 에메리와 이강인, 솔레르 등이 상대 압박을 이겨내며 경기 주도권을 점차 가져올 파리를 넘긴 어렵다. 음바페와 하무스 등 해결할 선수도 즐비한 파리가 승리하고 준결승으로 갈 것이다. 이번 경기 파리 생제르맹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